부정선거 백서 탄압 사건 기피 리유, 지유, 보충. 사건 서울고법 이천이십삼 초기 삼백이십사, 이천십사 노 삼천이십칠, 기피 신청인, 피고인, 최성년, 팔만 천백오, 전남여수시 덕충 일길 오십 대 사, 거플로브 골뱅이 다음 점 네트 거플로브 골뱅이 다음 점 넷 kakao-talk ID, choeREDi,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사일. 신청 취지. 법원의 재판부가 법률에 따라서 재판하지 않는 것은 작게는 피고인들에 대한 인권침해가 되고 크게는 공익을 저해하는 것으로 된다. 따라서 서울고법 형사 제삼 부 재판장 이창형 판사를 본건 재판 절차에서 배제한다는 결정을 구한다. 또한 이 신청의 절차 중 재판 절차를 정지하여야 한다. 신청 이유. 일드 나의 공판 전체에 대한 록화 신청을 무시하고 한편 암흑시대 공포재판, 공포재판을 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일 제십칠 회 공판 법정 안에는 시작 전부터 이상한 기류, 기류가 흘렀다. 재판 시작하자마자 많은 경비원들이 법원 안에 들어와서 가만히 앉아있는 피고인들의 가까이에 와서 딱 달라붙어서 서 있었다. 아주 진풍경이었다. 당연히 피고인 측 립장, 깁장에서는 위압감을 느낄 수밖에 없었다. 이. 례를 들면 건장한 조폭들을 사람 앞에 세워놓고 계약서를 쓰라고 하거나 리행각서를 쓰라고 압박하는 것 같은 모습이었다. 그 광경의 사진을 못 찍어놔서 아쉽다. 나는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일에 공판 전체에 대한 녹화, 녹화 신청을 한 바 있다. 형사소송법 제오십육 조의 이 제항에 따르면 신청이 있는 때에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녹화하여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다. 그런데 나의 녹화 신청은 무시하고는 카메라 없는 법정 안에 많은 경비원들을 불러다 놓고 위압감을 주는 행동을 했다. 그 이유는 대한민국 서울고법 형사 제삼 부 재판장 이창형 이 법률에 따라서 재판을 안 하고 일방적인 뭉개기식 강도사기, 강도사기 재판 진행을 하려는 것으로 판단되었다. 그래서 공정한 재판을 기대하기 어려워서 재판부 기피 신청에 이른 것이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삼일 공판 당시의 법정 분위기가 어땠는지 본건이 이천이십이 년 시월 육일 공판 속기록의 김진건, 한성천 발언을 살펴보면 판단에 도움이 될 것이다. 당시에 나는 법원에 왔는데 입마개를 안 썼다고 입정을 못하도록 방해받아서 아예 입정을 못했다. 당시에 나는 입정 방해 행위에 대한 고소만 하고 기피 신청은 하지 않았었다. 웬만하면 기피를 안 하려고 했다.
피고인 김진건 재판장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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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 지금 경위가 옆에 서 있. 삼. 으니까 상당히 심리적으로 부담을 주는데요. 자연스러운 표현을 하는데 방해되니까 좀 물러서 있게 해주세요. 딱 붙어서 이게 뭐 하는 것입니까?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좀 부탁합니다. 재판장님. 사. 피고인 김진건 재판장님, 하나 더 부탁드립니다. 경위분들이 자꾸 옆에서 위협적으로 재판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이게 뭡니까? 민주주의 국가에서 옆에서 마스크 올려라, 내려라, 지금 재판하고 있는데. 피고인 한성천 재판장님, 지난번 재판에서 경위가 제 옆에 서 있었습니다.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을 해가지고 이유를 모르겠어요. 재판하는데 우리한테 억압을 줘가지고. 이 본건은 공소제기의 절차에 있어서 위법이 있어 공소 불성립한다. 이것은 논리적, 논리적으로 일 더하기 일 등호 이처럼 딱 떨어지는 것이다. 혹시 한글을 못 읽는가? 본건은 서기 이천십삼 년 시월 십팔 일 중앙선관위 법제과에서 고소장을 작성해서 직원 여덟 명의 서명을 받아서 각각의 내용으로 하나만 걸려라 식으로 고소한 것이다. 결국 여덟 명 중 단 한 명의 것으로 기소, 맞나? 각 고소장들에 대해서는 증거 채택도 안 했다. 형사소송법 제이백오십칠 조 고소 등의 처리는 고소 또는 고발 사건의 경우 삼 개월 이내에 공소 제기 여부를 결정하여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다. 맞나? 그런데 본건은 이천십사 년 사월 삼 일에야 기소했다. 맞나? 아. 그렇다면 형사소송법 제이백오십칠 조의 명백한 위반이다. 맞나? 형사소송법 제삼백이십칠 조 공소기각 판결 제이 호는 공소제기에 있어서 위법이 있는 경우 판결로 공소기각 선고하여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다. 맞나? 그렇다면 서울고법 제삼 형사부는 그것을 안 즉시 공소기각 판결하겠다고 말하고 변론 종결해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재판력 낭비, 낭비, 다. 내가 공소기각 판결을 요구한 것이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일이니까 벌써 일 년이 지났다. 그리고 지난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일일 제십육 회 기일에는 법정에서 그것을 구두로 진술하고 본건 재판을 오늘 종결하고 공소기각을 요구하는 바입니다. 라고 했다.
그러니까 재판장은 다음 기일에 답을 하도록 하겠다고 했다. 그 다음 기일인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일 제십칠 회 기일에도 공소기각 판결하겠다는 답을 하지 않았다. 이것은 괜히 재판력을 낭비하는 것이다. 그리고 나는 여수에서 한양까지 기차로만 왕복 열 시간이나 걸리고 법원에 왔다 갔다 하기가 힘들다. 공소기각 판결해야 함이 명백한데도 괜히 질질 끄는 것은 괜히 나를 계속 괴롭히는 것이다. 오. 삼. 위키백과의 법정모욕죄 대는 한국의 법정모욕죄라는 제목으로 형사적 법정모욕일 경우 징역의 총합이 육 개월을 초과하는 경우 배심재판을 받을 권리가 생긴다고 조리, 조리 설명되어 있다. 서울고법 이천십사 노 삼천이십칠 사건에는 적용법조의 법정모욕 법조항이 포함되어 있고 원심 판결 등 법정모욕이 양형에 있어서 가장 중하다고 판시했다. 그러면서 피고인들의 배심재판, 국민참여재판 청구를 거부하고 징역 일 년형을 선고했다. 이 사건은 대한민국 법원 서울중앙지법 형사항소과장 육기수 D 고발한 사건이기 때문에 법원이 사건의 리해 당사자, 이해 당사자, 이다, 더욱이, 을다 제십이 호증을 보면 법원이 결정적 원인 제공을 했다는 것도 증명된다. 원심 법원이 나에게 징역 일 년형을 선고하였으므로 배심재판을 받을 권리가 있는 것이다. 따라서 본건 재판은 당연히 국민참여재판으로 해야 된다. 그럼에도 서울고법 형사 제삼 부는 국민참여재판을 위해서 원심법원으로 파기환송하지 않았고 배심재판 없이 육 개월 이상 선고한 원심 판결을 파기하겠다는 약속도 하지 않았다. 따라서 현 재판부는 불공평한 재판을 할 염려가 있다고 여겨지기 때문에 기피 신청에 이르게 된 것이다. 사의 피고인 측이 경찰의 불기소 송치 의견서에 문서 제출 명령한 것이 벌써 팔 년 전이다. 육. 그리고 이천이십 년에 재판부가 검찰과 경찰에 문서 송부 촉탁을 했는데 도 검찰 측은 제출을 거부하고 있다. 그럼에도 현 재판부는 검찰 측에 문서 제출 명령을 하지 않고 있다. 왜 그러는지 잘 이해가 되지 않는다. 경찰의 불기소 송치 이유서가 본건이 급소군. 따라서 현 재판부는 불공평한 재판을 할 염려가 있다고 여겨지기 때문에 기피 신청에 이르게 된 것이다. 소명자료 일. 부분 이천이십이 년 시월 육일 제십삼 회 공판조서 일부 부정선거 백서 탄압 사건 재판의 진상 백서 책제 이권 이 부분 구십구 쪽 백이십이 쪽 삼 부분 육십팔 쪽 칠십삼 쪽 구십구 쪽 백이십이 쪽 사 부분 백이십구 쪽 백삼십육 쪽. 대한민국 서울고등법원 제삼 형사부 귀중 칠. 팔.